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그넥스의 김민수라고 하고요. 방금 소개받은 발표자고, 저는 코그넥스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은 한국 내 기술 총괄하고, 그다음에 아시아의 EV 비즈니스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장황하게 제목을 달긴 했는데, 저희가 AI에 좀 되게 진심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목을 이렇게 잡았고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회사가 AI 쪽에 어떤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어떤 제품군을 출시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요. 그 기술적인 진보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소개 항상 저희가 이 페이지에 넣는데요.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입사한 지 한 8년 정도 됐는데, 가끔씩 저 코그넥스라는 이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회사 코그넥스는 이제 Cognition Expert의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 인지 전문가라는 식으로 이름을 지었는데, 저희는 40년 동안 이제 주로 그 이미지를 가지고 프로세싱하는 비전만 사실 다뤄온 회사고요. 40년이 이제 훌쩍 넘었고, 다른 분야에는 사실 손을 대지 않고 늘 기술 개발에 저렇게 진심으로 17% 이상을 투자하고 있고요. AI 관련해서는 기술 개발을 8년 전부터 제가 입사한 시기랑 거의 비슷한데요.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이것도 항상 회사에서 이제 자료 만들 때 넣는 페이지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글로벌 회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에 흩어져 있고요. 한 2,000명에서 2,500명 정도 직원 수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아시아 지역의 3분의 1, 그다음에 유럽의 3분의 1, 뭐 미주의 3분의 1 정도로 구성이 돼 있고, 최근에 이제 트렌드 중에 하나가 한국에 계신 이제 그 고객들께서 특히 팩토리를 해외에 짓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뭐 예전에 뭐 삼성이나 LG 같은 회사도 있고 배터리 회사들, 다양한 회사들에서 해외 공장을 지을 때도 사실 저희 회사에서는 그런 부분에 지원을 많이 해드릴 수 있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하게도 저희가 한 100명 좀 넘게 있는데 반 정도는 이제 영업 인력이고요. 나머지 반 정도는 AI 기술 개발하고 제품 개발하는 또 인력들이 한국에 주로 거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관련돼서는 한국에서 가장 많은 일을 하고 있고요. 저도 그 중에 이제 하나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넘어가고요. 뭐 머신 비전이 뭔지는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머신 비전을 저희가 보통 얘기할 때는 이제 저렇게 산업용 카메라에 들어간 optic하고 거기 들어간 이제 알고리즘을 가지고 머신 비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예전에는 주로 이 비전 소프트웨어하고 알고리즘만 강조를 했다면, 사실 최근에 코그넥스는 그 렌즈라든가 라이팅 관련해서 회사들을 계속 인수하고 기술 개발을 축적을 해서 최근에 라인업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대가 돼 있고요. 나중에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머신 비전을 갖고 뭘 하는지는 또 잘 아시는 분은 다 아시지만 가끔씩 물어보는 분이 계셔서 저희가 얘기할 때는 이제 기기라고 앞자를 따서 부르는데요. 이제 가이드, 주로 이제 로봇이라든가 어떤 스테이지에다가 비전으로 영상을 찍고 정확한 위치를 보내서 로봇 혹은 스테이지를 가이드하는 역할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identify라고 하는데 주로 코드 리딩입니다. 최근에 이제 트렌드 중에 하나는 그 모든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품에 코드를 박아 넣어서 그걸 trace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 휴대폰, 아마 알게 모르게 그 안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코드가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쓰시는 휴대폰에는 각 component에다가 아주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2D 코드가 다 박혀 있고요. 심지어는 최근에 트렌드 중에 하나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유리 중간에 육안으로 안 보이는 곳에다가 아주 작은 코드를 레이저로 식각해서 넣는 일까지 심지어 일부 고객을 하고 계십니다. 그게 이제 공장에서 발생하는 identify고요. 세 번째 이제 gauging이라고 해서 이제 길이를 계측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또 많이 쓰이는 어플리케이션이고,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inspect, 검사인데요. 검사가 저걸 계측을 통해서 수치가 얼마 이상인지 아닌지를 알아낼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가 이제 cosmetic inspection이라고 하는데, 외관 불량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봐도 좀 어려운 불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녀석을 이제 알아내는데 주로 AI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한 팩토리에서 일하시는 분이 이게 저게 몇만 명이에요? 3억 6천만 명인가요? 너무 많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저 중에 한 10% 정도, 3,500만 명 정도가 육안 검사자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 말에도 그렇고 최근에도 특히 이제 그 공장들을 돌아다녀 보면 한국 고객들의 공장은 해외에 가서도 사실 육안 검사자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중국 공장은 제가 그 작년에 이제 뭐 CATL, BYD 이런 데도 갔다 왔는데요. 여전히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 검사자죠. 검사자들이 육안으로 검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대체를 많이 하려고 하는 게 이제 AI 기술이고요. 코그넥스는 이 AI에 정말 진심인 회사고요. 저희가 이제 저기는 2018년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2017년부터 스위스에 있던 이제 BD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해서 AI 기술을 저희 제품에 탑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나온 제품이 저 비전 소프트웨어 BD라는 제품이었는데 지금 이제 비전 프로 딥러닝이라고 이름이 바뀌었고요. 당시에 추구했던 건 일단 정확도였습니다. 그래서 99.9%의 정확도, 사람이 갖고 있는 육안 검사자들이 할 수 있는 성능의 99.9%를 내는데 타겟팅을 했고, 그 대신에 이제 좀 손해를 보는 게 뭐냐면 굉장히 많은 양의 이미지로 학습을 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학습하는 과정과 프로세싱하는 과정에 보통 GPU가 사용되는, 컴퓨팅이 많이 사용돼서 그게 좀 약점이었습니다만, 이제 2020년으로 넘어가면 저희가 저 기술을 이제 embedded device, 저기 당시에는 저희가 D900이라고 부르는 제품인데 NPU라고 하는 프로세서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당시에는 이제 제일 잘 나가던 회사가 인텔이어서 인텔과 협력해서 이제 조그마한 NPU에다가 저희 기술을 탑재하고 동시에 이미지 사용량도 줄이도록 해서 처음으로 embedded device에 또 AI를 탑재해서 출시를 했고, 그 다음에 2022년도에 한 일은 요걸 조금 더 축소해서 망을 더 경량화하고 그 다음에 적은 양으로도 학습하게끔 만들어서 이제 CPU에서, 저건 이제 ARM CPU입니다. 보통 그 프로세서, 여러분이 쓰고 저 안에도 뭐가 들어가냐면 여러분이 갖고 계신 휴대폰 안에는 이제 AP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뭐 100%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프로세서가 CPU도 있고 많은 경우에 이제 조그만 GPU, 그 다음에 NPU라고 하는 게 탑재되는 게 최근의 트렌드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경량인 이제 CPU에서 돌 수 있도록 만들어서 출시를 했고, 최근에는 한 번 더 jump up이 있었는데요. 기존까지는 예전에 쓰던 망은 저희가 이제 CNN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라고 해서 1900, 아니, 1900, 2015년, 14년쯤에 나왔을 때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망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AI 쪽의 트렌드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가장 중요한 모델이 이제 저희가 LLM이라고 부르는데요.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가장 화두가 된 게 뭐 최근에 챗 GPT죠. 저 당시에 2018년 전에는 그 바둑에서 이제 알파고가 나오면서 센세이션을 했다면 최근에 이제 챗 GPT인데요. 챗 GPT에 들어가는 망을 저희가 부르는 뭐 이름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망들을 갖고 와서 한 번 더 jump up을 했는데, 얘가 가지는 망의 진정한 특징은 뭐냐면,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input image라고 된 안에 조그만 tickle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저걸 가지고 만약에 사람한테 이 이미지를 보고 불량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보세요라고 하면 제일 먼저 사람이 저기를 봅니다. Tickle 같은 게 뭐가 있는데 저게 불량일까 아닐까 하고 생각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람이 갖고 있는 특징인데요. 예전에 CNN망으로 저희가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classification 학습, 그러니까 망을 주고 이게 OK인지 NG인지 레이블만 준 다음에 AI 보고 판단하게 하면 망이 어떤 식으로 학습이 되냐면요. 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저 tickle을 정확하게 보는 게 아니라 무언가 굉장히 넓은 영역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저희가 저걸 이제 heatmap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 AI가 어디를 보고 판단했는지를 이제 알아내기 위한 부가 데이터입니다. 근데 예전의 망들은 저렇게 넓은 영역을 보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저 tickle이 아니라 다른 부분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경우들이 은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그 공장에서 이미지를 주고 AI를 돌려서 결과가 나왔는데 얘가 NG라고, 그러니까 불량이라고 판단했음에도 불구하고 heatmap이 엉뚱한 데를 보고 있으면 사실은 제대로 학습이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공장에서 진짜로 생산을 하다 보면 아주 엉뚱한 불량들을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요 새롭게 출시된 이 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학습을 거의 시키지 않아도 얘한테 이 이미지를 주고 판단해봐 하면 이렇게 tickle을 봅니다. 사람하고 똑같죠. 이게 이제 거대한 LLM에서 사용되는 거대한 망을 저희가 pre-training이라고 하는 선행학습을 미리 엄청나게 시켜놓고 출시를 했기 때문에 저렇게 1차적으로 저런 특징을 갖게 되고요. 저 망한테는 불량 이미지를 몇 장 주지 않아도 굉장히 높은 성능을 바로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저희가 했던 투자고요. 아무튼 저희는 거의 8년 이상 동안 이렇게 AI에 진심으로 투자를 해왔는데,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까 그 말씀드린 embedded device에 이제 이런 AI를 탑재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에서는 또 엣지 러닝이라는 기술을 개발했고요. 아까 PC에서 돌아가는, GPU에서 돌아가는 거대한 AI를 저희가 보통 딥러닝이라고 부르고요. 가장 어려운 응용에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embedded device에서 간단하게 되게 쉬운 불량을 사람이 보면 쉽게 판단할 수 있지만 기존의 룰로는 짜기 어려웠던 불량들이나 검사를 할 때는 엣지 러닝이라는 걸 써서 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놔서 두 가지 망을 가지고 모든 제품군에 지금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저희가 새로운 망 형태, 저렇게 가장 진보된 기술은 저희가 PC 비전이라고 하는 PC 비전 소프트웨어에 탑재해서 출시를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GPU를 사용하는데요. 가장 어려운 어떤 검사라든가 그런 그 어플리케이션에 사용을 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기 좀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코그넥스가 갖고 있는 되게 많은 장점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는 많이 소개가 또 안 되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tool chaining이라고 하는 기술을 저희가 씁니다. tool chaining은 뭐냐 하면 문제를 조금 더 작은 단위로 분해해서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게 하는 방식인데요. 여기 보시는 저 이미지에서 input 이미지는 그 트레이 안에 담겨 있는 이제 절삭 공구라고 합니다. 이 절삭 공구가 좀 제가 생각하는 절삭 공구 형태는 아닌데 어쨌든 저렇게 트레이에 담겨서 오다 보면 절삭 공구들의 위치가 이제 바뀌고 흔들리게 되는데요. 사실 저희가 불량을 검사하고 싶은 거는 저 절삭 공구 그 자체지 트레이의 주변부, 백그라운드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되면 주변부는 굳이 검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엔 저희가 이제 ROI라고 해서 저 트레이만 트레이는 절삭 공구만 잡아내고 싶은데 이런 거는 블루 툴이라고 하는 locate tool을 써서 먼저 잡아내고요. 그리고 실제로 불량 검사는 저렇게 저기 보시게 되면 절삭 공구에 묘한 패턴들이 있는데 저건 불량이 아니고 옆에 있는 깨진 녀석만 불량인데요. 저런 녀석들만 이제 가지고 학습을 시키게 되면 이 망은 절삭 공구 안에서 저 부분, 그러니까 불량처럼 보이는 저 부분만 잡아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게 가끔씩은 진성 불량이 긁힘이나 흠집일 수도 있지만 얼룩이나 먼지 같은 가성 불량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분류해내기 위해서는 이제 classification이라고 하는 툴을 쓰게 되는데요. 이렇게 tool 3개를 연결해서 쓰게 되면 문제를 조금 더 이해하기 저희가 쉽게 만들고 더 간단한 프로세싱만 가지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ol chaining은 저렇게 직렬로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blue 하나 뒤에 레드를 두 개를 병렬로 넣거나 레드 뒤에 뭐 그린을 병렬로 넣거나 순서를 바꾸거나 하는 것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이 AI를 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굉장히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특징이고 저희 회사만 갖고 있는 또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그 고도의 이제 딥러닝 소프트웨어에 탑재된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완전히 새로운 망구조를 통해서 적은 양의 분량으로도 학습할 수 있게 된 few sample classifier인데요. 여기 보이는 게 초록색이 예전의 망의 성능이 여기 불량의 개수고요. 이쪽이 정확도인데요. 불량의 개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학습한 불량의 개수죠. 학습한 불량의 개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정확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few sample classifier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 같은 저렇게 특정한 부분에 저희가 이제 그 주의, 집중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attention이라고 합니다. Attention을 메커니즘에 집어넣어서 처음부터 attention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적은 양의 분량만 가지고도 높은 성능이 나오는 망을 이제 탑재를 해서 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그런 기능들도 많이 이제 있는데 이거 좀 기니까 좀 skip을 하고, 그리고 여기까지가 사실 코그넥스가 갖고 있는 AI 기술 중에 가장 첨단 기술인 그 기술을 넣는 제품이 아까 보셨던 비전 소프트웨어고요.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코그넥스가 제품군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비전 소프트웨어 이외에도 스마트 카메라, 이제 2D의 이미지를 가지고 어떤 검사를 하거나 계측을 하는 스마트 카메라도 있고요. Embedded 카메라죠. 그 다음에 여기에 스마트 카메라의 중에 계열 중에 하나가 이제 3차원 영상, 그 스캔을, 저건 레이저 스캐너 타입인데요. 레이저로 스캔해서 3차원 데이터를 얻은 다음에 이걸 가지고 검사를 하는 이런 제품군에도 AI가 탑재가 돼 있고, 심지어는 code reader에도 AI가 탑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외에도 저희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회사의 인수를 통해서 최근에는 Travista라고 하는 computational imaging 광학 기술, 그 다음에 렌즈라든가 카메라조차 저희가 다 build up을 해서 완전히 수직 계열화를 했고요. 비전에 이제 A부터 G까지 공급할 수 있는 회사로 저희가 탈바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품 하나에 조금씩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특히 저희가 어떤 식으로 AI에 포커스 하고 있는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AI powered vision이라고 된 거는 이제 2D 스마트 카메라, 3D 스마트 카메라고요. 가장 간단한 검사를 사용하는 그 검사를 위해서 개발된 이 2800이라는 시리즈인데요. 이 녀석은 아까 보셨던 edge learning 중에 CPU에서 돌아가는 edge learning. 그래서 좀 저해상도에서 아주 간단한 검사, 뭐 유무 검사라든가, 저기 보면 중간에 있는 이미지는 커넥터 검사인데 커넥터가 빠져 있다, 끼워져 있다를 검사하는 겁니다. 근데 저걸 만약에 어떤 룰을 가지고 짜게 되면 사실 굉장히 복잡한데, edge learning을 가지고 커넥터가 빠진 거랑 연결된 거를 몇 장씩만 학습하게 되면 되게 쉽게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제 2800 시리즈가 있고요. 2800은 저사양의 간단한 검사를 위해서 개발됐고 AI가 이제 CPU에서 돌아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보다 상위 버전이 고속으로 더 고성능의 AI를 돌릴 수 있도록 설계된 이제 3800 시리즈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NPU라고 하는 AP 안에 들어가 있는 NPU를 활용해서 조금 더 고성능의 연산을, 그 다음 AI 응용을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조금 더 컴팩트한 놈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8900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작습니다. 저 안에 프로세서, 그 다음에 NPU가 다 들어가 있어서 PC에 연결하지 않고 어플리케이션을 짜가지고 이 안에서 돌릴 수 있는 스마트 카메라고요. 렌즈나 광학도 원하시는 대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저런 그 사양도가 굉장히 높은데 저걸 어떤 경우에 많이 쓰냐면 사실 공장에 가보시면 장비가 안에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사실 설치하는데 사실 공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데 굉장히 조그마한 형태로 PC도 없이 아무데나 원하시는 데 설치해서 간단한 검사부터 좀 어려운 계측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쓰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PC를 사용하지 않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녀석을 가지고 어떤 그러면 그 검사나 그 어플리케이션을 돌릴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segmentation인데요. Segmentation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불량 영역을 이제 학습을 시켜서 그 불량 영역만 따내도록 하는 녀석이고요. 저런 지금 예제는 저게 아마 엔진 부품으로 보이는데요. 저런 component 안에 있는 이거는 그 실링을 이렇게 따서 segmentation을 해가지고 실링이 제대로 도포가 됐는지 아닌지를 이제 검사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좀 쉬운 예제죠. 과자에 저렇게 깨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사실 저 과자의 깨진 부분은 룰로 표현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런 녀석들은. 그래서 이런 녀석들은 쉽게 AI를 이용해서 학습을 통해서 쉽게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Classification tool도 비슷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예제를 갖고 왔는데요. 유무 검사라든가 아니면 부품이 혼재돼서 들어가는 것들에는 패키징 산업에서 간단한 어플리케이션들은 만들려면 사실 은근히 손이 많이 가는데 이런 AI tool을 사용해서 굉장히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어떻게 보면 되게 고도의 복잡한 PC 소프트웨어를 하는 것과는 좀 다르지만 실제로 라인에서는 이런 간단한 응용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이것들을 스마트 카메라 하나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쉽게 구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표적으로 또 많이 쓰는 게 이제 OCR인데 여기서 OCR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파트에 있는 숫자라든가 캐릭터를 읽는 기능인데요. 가장 많이 쓰이는 데가 사실은 패키징 분야입니다. 여러분들 뭐 과자 봉지 이런 데 보면 캐릭터들이 찍혀 있는데 이걸 읽기가 은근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봉지가 그 변형이 되거나 아니면 난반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이 AI 기능에 탑재된 OCR을 이용하시면 훼손되거나 아니면 변형이 있는 OCR도 굉장히 쉽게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3D 센서인데요. 이제 L38이라고 하는 3D 센서는 저희가 이제 레이저 스캐너, 여기 삼방충장법이라고 하는데 여기 앞에서 보이는 요 파트에서 이제 레이저 소스가 한 라인이 밑으로 떨어지고요. 여기서 카메라가 그 레이저가 떨어지는 모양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표면에 어떤 굴곡이 있으면 그 레이저 센서가 그 맺히는 상이, 레이저가 맺히는 위치의 상이 바뀌기 때문에 그걸 카메라로 찍어서 3차원 인포메이션을 이제 획득을 하고 이걸 스캔이라고 해서 쭉 움직이게 되면 전체적인 3D 형상을 다 얻어내서 3차원 데이터, 저희가 point cloud 데이터라고 하는데요. 그런 데이터를 얻어낼 수가 있고요. 이 녀석은 그 포인트 클라우드 데이터를 그대로 AI에 연결시켜서 쉬운 검사들 같은 거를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고, 여기 보시는 이 예제는 지금 좀 애매한 예제일 수도 있습니다만 저게 아마 그 퓨즈일 겁니다. 자동차에 탑재되는 퓨즈 박스에 이제 퓨즈를 꽂아 놓은 건데요. 이렇게 퓨즈가 없으면 NG고요. 퓨즈가 있어도 높이가 다르면 아니면 삐뚤어져 꽂아 있으면 이제 NG입니다. 저거 되게 사람이면 굉장히 쉬운 응용인데요. 실제로 그 2D 카메라로 찍어서는 불가능하고, 왜냐하면 높이를 재야 되니까. 3D로 하게 되면 이 기준점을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런 응용들을 계측이라든가 룰을 통해서 하게 되면 어렵지만 아까 말씀드린 엣지 러닝을 이용해서 쉽게 학습을 시켜서 이제 검사로 바로 연결할 수가 있고요. 뭐 이건 예전에 저도 좀 마음에 안 듭니다만 아무튼 크라상 예제인데 크라상에 있는 저 영역, 저렇게 불량 부분을 segmentation 할 수 있습니다. 저 segmentation은 2차원 이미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3차원 point cloud 데이터에서 그대로 segmentation 할 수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3차원 영상에 AI를 최초로 접목한 제품이고, 아까 보셨던 요 헤드의 위쪽 부분에 아까 말씀드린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PC를 사용하지 않고 이 헤드만 가지고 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바코드에도 지금 AI를 넣고 있는데 코그넥스에 최근 나오는 신제품에는 모든 제품에 다 AI가 지금 탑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 리더에 무슨 바코드가, AI가 왜 필요해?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런 경우입니다. 그 코드가 존재하는데 코드 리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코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작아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코드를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근데 코드의 위치를 잘 찾지 못하면 읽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processing time, takt time을 놓쳐서 사실 라인에서 missing되는 파트가 되게 많이 생기는데요. 저렇게 아주 작은 코드 혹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코드가 섞여 있을 때, 혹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얘는 PCB 기판인데 기판에 있는 패턴하고 코드하고 아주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경우에 코드 위치를 정확하게 찾지 못하면 아주 엉뚱한 결과가 나오게 되거든요. 이게 사람이 볼 때는 별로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실제로 산업에서 아마 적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저희가 AI 필터 중에서 Finder라고 해서 AI 기능 중에 detection 기능이 있습니다. 그 detection 기능을 통해서 정확하게 코드의 위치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코드를 읽는 알고리즘을 넘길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만약에 정확하게 찾아낸 코드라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되게 애매하거나 이렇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거나 저렇게 구겨져서 훼손되거나 하는 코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하는 일은 뭐냐면 이 코드들을 저렇게 쉽게 읽을 수 있는 2D binary 이미지 형태로 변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 변환 작업을 위해서 저희가 전 세계에 돌아다니는 코드를 정말 거의 다 모아서 학습을 시켰고요. 이렇게 학습한 망은 추가로 학습을 라인에서 하지 않아도 저렇게 코드 영역에 있는 이미지에서 정확하게 binary 코드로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2D 코드가 binary로 변환되면 뒤에서 decoding하는 알고리즘 굉장히 쉽게 동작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주 쉬워 보이는 AI code reader에서도 지금 AI 그 기능들을 넣어서 점점 고도화하고 있고요.
이 코드 reading은 점점 가면 갈수록 코드 사이즈도 작아지고 있고, 그리고 읽기가 굉장히 어려운 변형이 많은 코드가 세상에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 배터리에 되게 얇은 알루미늄 포일이나 copper foil에다가 요즘 코드를 새기다 보니까 굉장히 점점 코드가 읽기 어려워지고 있고 변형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엣지 인텔리전스라고 부르는데요. 부르는 제품이 있는데, 저희 회사는 지금 AI를 계속 이제 연구해 오면서 계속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AI는 사실 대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결국 데이터 사이언스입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 확보해서 그걸 학습 과정에, 개발 과정에 사실은 연결을 시켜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공장 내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쉽게 취득해서 위로 올리고 다시 위에서 학습하고 개발하고 내려보낼 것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용되는 기술이 이제 엣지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제품과 기술입니다. 이 녀석은 크게 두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제 스테이션 매니저라고 해서 장비 내에 공장에 가보시면 대형 산업들에서는 이제 장비들이 뭐 예를 들면 조립 공정의 장비, 그 다음에 뒤쪽에 뭐 검사 장비, 앞쪽에 뭐 배터리 같은 경우에 뭐 코팅 장비, 이런 여러 개의 장비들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각 장비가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장비 안에 비전들이 굉장히 여러 군데 혹은 바코드 리더가 여러 개가 달려 있는데, 이런 녀석들을 저런 스테이션 매니저에서 한 곳에서 연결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포인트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더 위로 올라가게 되면 공장 레벨 전체를 보는 사이트 매니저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cascading으로 연결돼서 공장 내에서 발생하는 모든 비전 데이터와 코드 데이터들을 위로 올려서 중앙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고, 그리고 이게 뭘 하는 거냐면 모니터링을 하기도 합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각 코드 리더나 저런 스마트 카메라들의 문제가 생겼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중앙에서 이걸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문제가 생긴 녀석의 configuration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불량이 생기면 새로 학습할 수 있도록 다시 재학습을 해서 어떤 망을, 새롭게 학습된 망을 내려보낸다거나 이런 일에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그 PC 비전 같은 경우에는 이더 인스펙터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저기 사이트 매니저 연결되도록 설계를 해놔서 공장에서 발생하는 혹은 사용하시는 모든 비전과 소프트웨어를 station 레벨 혹은 사이트 레벨에서 연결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금 이제 곧 또 출시할 제품 중에 하나가 이제 원비전이라고 하는 제품이 이제 있습니다. 이 녀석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AI 기술을 각종 component 혹은 장비 내에 사용되는 각종 카메라 연결하는, 적용하는 거에 넘어서서 이제 아까 말한 엣지 인텔리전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이제 다 위로 긁어올 수 있다면, 다 위로 업로드할 수 있다면 클라우드 레벨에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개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여기서 죄송합니다. 여기 이 원비전을 적용하시게 되면 이제 사이트 매니저를 통해서 데이터가 올라온 것들을 다 관리를 하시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에서 클라우드 레벨에서 개발자들은 올라온 이미지를 가지고 학습, 개발한 다음에 다시 내려보낼 수 있고요. 현재는 저기 보시는 것처럼 저희 코그넥스 클라우드라든가 아니면은 public cloud에서 동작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 향후의 제품들은 아마도 고객 공장에서 사용하시는 이제 on-premise 서버에서도 동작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건 코그넥스는 현재 AI 기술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모든 제품군에 AI를 넣어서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 최신 제품에 점점 더 좋은 AI 기능을 탑재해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겠고요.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